자, 오늘은 분배기 인테리어 하기 전에 했으면 좋았는데 인테리어를 다 하고 나서 난방에 문제가 있어서 구동기랑 유량 밸브랑 같이 교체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이런 경우에는 나중에 하는 것보다는 미리 확인하셔가지고 점검하시면 되고요. 구동기도 끝까지 작동 안하고 유량 밸브도 오래돼가지고 작동 안 해서 이번 한 번에 같이 배관 청소랑 난방 점검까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구동기 코텍 거 구동기 교체랑 다시 저희가 난방 점검까지 해드립니다. 거실이 너무 춥고 다른 방에 비해서 난방도 추운 경우였는데 구동기가 제대로 작동도 안되고 해서 교체하고 다시 난방 점검. 아, 제 거실뿐만이 아니고 이제 다른 방들도 아주 따뜻하게 잘 들어옵니다. 난방 많이 돌리지 않았는데도 또 바닥이 장판이어서 네, 아주 신속하게 난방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제 거실에서 주무셔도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고, 보일러실 쪽의 하단 부분 또 배관 메인 배관 다시 네, 설정해가지고 배관 교체하고 보일러 작동하고 누수 확인까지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쓰시면 인테리어 하시고 나서 난방에 대한 고민은 사라지게 됩니다. 자, 잘 마쳤습니다.